정말 5년 동안 세상에 존재한다는 다이어트는 다 시도해보고 그러다 마지막 다이어트에 성공했고 원하는 몸무게를 만들 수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나더웨이브와 함께하게 된 수연입니다. 61.8kg의 다이어트를 처음 시작해서 최저 45kg까지 20대 절반을 다이어트에 쏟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수많은 다이어트 경험을 했어요. 정말 5년 동안 세상에 존재한다는 다이어트는 다 시도해보고 폭식증이라는 식이장애를 두 번이나 겪었습니다. 그러다 마지막 다이어트에 성공했고 제가 직접 경험한 것을 토대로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에서 올바른 다이어트에 관련된 여러 가지 콘텐츠로 활동하고 있어요. 태초부터 막 통통한 체질은 아니었어요. 고3 때 공부를 핑계로 살이 급격하게 찐 케이스인데요. 당시에 유행하는 각종 다이어트들을 막 시도하곤 했었어요. 어머니가 100만 원어치 다이어트 약을 사다 주셔서 먹어보기도 해봤고 굶어보기도 해봤고 디톡스 다이어트, 덴마크 다이어트 등등. 그러나 금방 포기하고 실패해서 몸무게 61.8kg로 대학교에 입학했어요. 대학교에 입학하니 예쁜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늘 소심하고 의기소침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외모보다는 저의 마인드가 잘못되었던 것 같아요. 여름방학이 되고 친구가 찍어준 사진을 보고 충격을 받아서 제대로 된 다이어트를 처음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여름방학이 끝난 후 저는 14kg를 감량한 48kg로 학교에 돌아가게 되었어요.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고 피팅모델 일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사진을 보면서 몸에 대한 불만이 늘어나더라고요. 내 다리는 왜 이렇게 두껍지? 볼은 왜 이렇게 통통하지? 저의 단점만 보이는 거예요. 이런 스트레스도 받지 않을 만큼 말라져 보고 싶다. 그 순간 뭔가 대단한 것을 깨달은 마냥 밥을 끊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닭가슴살, 샐러드, 계란, 고구마 등등 전형적인 다이어트 식단으로 하루 3끼를 챙겨 먹었고 유산소는 3시간 하기 등등 말도 안 되는 계획을 실행하면서 저는 결국 46kg까지 감량을 하게 되고 원하는 몸무게를 만들 수 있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46kg를 어떻게 유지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조금만 먹어도 바로 살이 찌고, 그러다 저는 난생 처음 폭식증이라는 식이장애를 얻게 되었습니다. 폭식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나 폭식했어 할 때 폭식 정도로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는 좋아하지도 않았던 빵, 떡, 초콜릿, 과자 이런 군것질류가 엄청 미친 듯이 당기기 시작하더니 이러한 음식들을 단순히 먹고 싶다 개념이 아니라 입에 우겨넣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터진 폭식은 먹어도 먹어도 공허했고 먹고 싶은 음식을 먹어도 만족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다음에 뭐 먹지? 이런 생각으로 이어져서 끊임없이 음식에 한이 맺힌 듯 폭식을 하기 시작했어요. 항상 음식을 칼같이 절제했는데 이제는 눈앞의 음식들이 나의 의지로 조절이 되지 않아서 너무 무서웠고 사람들을 피해서 비상계단에서 막 음식들을 폭식하는 제 모습이 괴물같이 느껴지기도 했어요. 더욱더 두려웠던 건 폭식 후 토를 하기도 했고 폭식 후 울면서 운동을 하기도 했고 폭식증이 일상 전체를 집어삼켜서 음식 외에는 어떠한 것도 관심이 없었어요. 다이어트 전과 같은 61.8kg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더불어서 생리불순까지 찾아와서 우울증과 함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힘든 시간들을 보내게 되었어요. 저는 그렇게 1년 동안 밖을 나가지 않게 되었고 사람을 만나는 게 두려웠고 자존감이 바닥까지 낮아져서 스스로가 만든 동굴 안에 갇혀버리게 되었어요. 저는 그 이후에 다이어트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먹고 싶은 걸 먹고 미친 듯이 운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 다이어트. 아 그래, 먹고 싶은 걸 먹자. 대신 폭식만 하지 말자. 내가 할 수 있는 운동을 하자. 현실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들기로 하고 인생의 마지막 다이어트를 도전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저는 1년 후 최저 45kg대까지 살이 빠지게 되었어요. 5년이라는 시간 동안 다이어트를 수없이 반복하면서 이제는 알게 된 것들이 있어요. 사람은 절대 닭가슴살 고구마를 평생 먹고 살 수 없구나. 사람의 식욕은 본능이기 때문에 의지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구나. 나는 불가능한 계획들로 스스로를 얽매이고 괴롭혔구나. 제가 경험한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먹으면서 즐겁게 살을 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고 제가 느낀 외적인 변화와 내적인 변화까지 여러분들도 느끼셨으면 해요. 저는 사실 10kg, 막 20kg 감량이라고 하면 나와는 다른 세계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곤 했었어요. 제가 뭐 의지가 유난히 강한 사람이라서 혹은 뭐 유난히 운동신경이 좋은 사람이라서 또는 뭐 특별한 사람이라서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게 아니었고요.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고 결국 다이어트 성공에 마침표를 찍어보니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올바른 방법을 찾아서였어요. 미디어에 널린 온갖 자극적인 다이어트들이 아닌 현실적으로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는 계획만 잘 계획한다면 다이어트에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자신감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